나이가 들어가면 신맛이 나는 과일이나 음식은 먹기가 좀 불편해집니다. 젊을 땐 그렇게 잘 먹던 신맛이 나는 식품들을 나이가 들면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고 진저리를 치면서 멀리하게 됩니다. 신 걸 잘 못 먹게 되는 건데요. 아, 그러나 식초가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지면서 일부러 식초를 물에 희석해 마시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건강을 위해 식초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떤 연예인은 식초를 휴대하고 다니면서 음식에 넣어 먹기도 하던데, 아, 여러분은 식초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식초와 그 효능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장수마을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정순덕입니다. 아, 우선 양조식초라고도 불리는 주정식초와 발효식초 두 가지 식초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양조식초는 주정이라고 불리는 에탄올에 초산균을 넣어 어, 하루 이틀 만에 강제 발효시켜 만든 식초를 말합니다. 반면에 발효식초는 일 차 발효를 통해서 알코올 발효가 일어나고요. 이 차 발효를 통해서 초산 발효가 일어나게끔 되어져 있어서 그 이후에 만들어지는 식초가 바로 발효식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발효식초는 발효 과정에서 우리 몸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들이 많이 생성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조식초에는 신맛을 내는 성분인 초산만 있는 반면에 발효식초에는 초산은 기본으로 있고 다양한 유기산과 생리활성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가치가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어, 그러면 각종 영양성분이 풍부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천연 발효식초 제대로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시중에 파는 양조식초는 제품 앞에 백 퍼센트 발효식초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 것들도 많아서 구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천연 발효식초를 고르는 법은 식초 뒷부분에 있는 식품 표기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정, 주요라는 단어가 쓰여 있으면 양조식초입니다. 또 이름이 과일식초라 할지라도 과일 발효식초라는 글귀가 들어있어야 정상적인 발효 과정을 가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또 향미제, 보존제 등의 식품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식초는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해서 섭취가 가능한데요. 어, 물에 희석해서 드셔도 되고 생선살이나 채소에 식초를 뿌려 드시는 것도 어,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식초를 챙겨 드시는 걸까요? 다양한 효과, 효능이 있기 때문이겠죠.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미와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피부 재생 주기는 일반적으로 이십팔 일인데요. 혈액이 탁하거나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기미나 주근깨 같은 것이 많이 만들어지기 쉬워지고, 어, 염증도 생겨서 민감한 피부가 되기가 쉽습니다. 이때 식초를 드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해소되어서 깨끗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얻게 됩니다. 세안을 하실 때 마지막 헹구는 물에 식초 몇 방울 타서 헹궈내시면 피부에 좋습니다. 식초의 두 번째 효능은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누구나 나이를 먹으면 혈관이 노화가 되어서 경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만, 아, 노화를 늦추는 방법이 바로 식초를 마시는 것입니다. 식초를 드시게 되면 혈관 근육의 탄력을 잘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관의 노화를 막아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혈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 체내에 지방의 합성을 막아주는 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당 대사를 촉진해서 지방의 합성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중성지방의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혈중에 중성지방 수치가 낮아지게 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도 영향을 받게 돼서, 어, 대표적인 심혈관 질환, 고혈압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식초는 지방의 분해를 촉진해서 혈관의 동맥경화를 막기도 하고 고혈압이 있는 경우 나트륨의 관리가 적극적으로 필요한데요. 나트륨의 배설을 촉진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혈압에 도움이 되고 또 이뇨작용을 도와 혈액 내 수분을 빠지게 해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식초는 네 번째로 어, 당뇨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 탄수화물, 지방 등 에너지원의 분해를 촉진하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야 하는데요. 식초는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당 대사를 촉진하는 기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신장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우 신염이라든지 신장염 또는 방광염이나 요도염 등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아, 이로 인해서 부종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독소가 역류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식초는 기본적으로 항균, 항염작용과 이뇨작용도 있기 때문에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식초는 해독작용이 잘 되기 때문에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의 효능 여섯 번째, 간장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식초는 간 기능을 활성화해서 여러 영양대사와 호르몬 대사를 촉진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런 대사가 줄어들게 되고 또 피로물질이 많이 쌓이게 돼서 만성 피로를 겪게 됩니다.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지 않고 우리 몸에 많이 쌓이게 되면 장에서 흡수된 영양소들의 대사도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서 동시에 간에 많은 무리를 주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바로 지방간입니다. 이럴 때도 식초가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 식품 속의 칼슘이 체내에 흡수가 잘 되도록 도와주고 칼슘이 우리 뼈에 잘 흡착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부신피질 호르몬을 조절해서 뼈를 더 단단하게 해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식초입니다. 식초의 효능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여덟 번째로 비만을 예방하는 데도 식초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날씬한 몸매를 갖고 싶은 것은 남녀 모두의 희망사항으로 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체내에 쌓여있는 지방의 분해를 촉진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양파 식초 다이어트, 초콩 다이어트 등등 아, 식초 다이어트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외에도 변비, 불면증, 허리 근육 강화 등 식초의 효능은 더 많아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커피 같은 카페인에 의존하지 마시고 식초 음료를 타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피로도 풀리고 기력도 생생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주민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아, 좋은 식초들을 잘 활용하셔서 어, 건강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